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을 관리해주고 관리하는 남자 mondoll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뷰티 관련 영상이에요. 왜냐면 재밌거나 유익하거나 뭐 그런 뷰티 관련 컨텐츠가 떠오르지 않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오늘의 오 분 뷰티 아이템은 바로 빠밤! 헬포어 클린업 마스크라는 스킨케어 제품입니다. 이게 모공 노폐물, 각질, 피지 제거를 해주는 제품인데 이게 유명한 게 세상에서 가장 아픈 마스크팩이랍니다. 벗겨낼 때가 이름처럼 헬이라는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키포인트는 각질 제거, 피지 제거, 솜털 제거, 추가로 수염까지 과연 잡아 뽑히는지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일단은 먼저 세수를 하고 와서 얼굴에 물기와 기름을 제거해 줍니다. 얼굴에 기름을 제거하고 뽀독뽀독해진 상태에서 바로 펴발라주면 됩니다. 듬뿍 이렇게 듬뿍 짜서 어, 생각보다 좀 꾸덕꾸덕해요. 뭐 많이 묽을 줄 알았는데 꼭 이러다 눈썹도 뽑히는 거 아니죠? 그리고 여기 요 수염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염이 뽑힐지. 이렇게 해서 피부 뒤가 비치지 않을 정도로 두껍게 바르고 이 상태로 십오 분 후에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 분 정도 말리니까 아주 그냥 얼굴이 움직여지질 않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떼어내면 되는데 이걸, 이걸 어떻게 떼나? 응? 어? 어? 이거 그냥 피부 아닌가? 아, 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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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탈모 생긴 거 아니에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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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염, 아, 수염, 내 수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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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훗! 어, 여기 수염은 뽑히진 않네요. 수염보다 머리카락! 아, 아, 여기 나본데? 아픈데? 아픈데? 아!
이거 수염 자국이 아니잖아요. 자, 이제 하고 난 후에 마지막 총평. 일단은 보면 각질 제거는 별 다섯 개 만점에 별 두 개 정도. 이렇게 막 각질이 막 와 매끈매끈해졌다 이런 느낌은 없네요. 그리고 피지. 피지는 별 다섯 개 만점에 별 세 개? 뭔가 피지가 좀 뽑힌 느낌이긴 해요. 근데 뭐 그렇게 피지가 애초에 많진 않았어서 잘 모르겠고, 솜털 제거 별 다섯 개 만점에 한 개. 뭐 약한 털들은 뽑히긴 뽑히는데 뭐 애초에 뭐 왁싱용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털이 뽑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더군다나 수염 멀쩡하게 잘 붙어있고요. 고통만 더했어요. <laughs> 얼굴 두드려 맞은 느낌이거든요. 그리고 고통지수, 어, 이 제품의 가장 유명한 부분이죠. 고통지수. 이 마스크팩 고통지수는 별 다섯 개 만점에 어, 스물일곱 개. 특히나 이 눈썹이랑 머리카락에 붙는다. 마우스피스를 준비하시고 이 마스크팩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의 뷰티 제품 헬포어 클린업 마스크 전체적인 총평은 다른 좋은 제품이 더 많으니까 안 아픈 걸 고르자.